콩이야, 맛있어? 아이고, 잘 먹네. 응가하고 와서 신나게 먹네. 응? 소세지랑 닭가슴살이랑 같이 섞어서 먹어. 하나만 막 골라 먹지 말고. 흘리지 말고 잘 먹어야 돼. 응? 알았지? 엄마는 지금 아빠랑 마늘까 이게 200개 두 접이에요. 벌마늘 농협에서 한 접에 5만원씩 주고 10만원치 사왔습니다. 굉장히 좋네요. 알이. 오늘 이거 깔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콩이는 이거 먹고 여기서 잘 놀고 있고, 알았지? 아이, 착해. 잘 먹네. 콩이야, 맛있어요? 아이고, 누가 여자 아니랄까 봐 고개 돌리고 먹냐? 아이고 맛있어. 아이고 맛있어. 골라 먹는 재미도 좋지? 먹고 얌전하게 있어라. 어? 응? 응.